볼프강 파울리. 천구백 년 사월 이십오일에서 천구백오십팔 년 십이월 십오일. 오스트리아 태생의 미국 물리학자. 상대성 이론을 전개하는 데 공헌하는 한편 양자론의 체계화에 힘썼으며 파울리의 배타 원리를 발견하였다. 이것은 당시 원자구조론에 크게 공헌함과 동시에 전자의 스핀을 해명하는 데 기여하였다. 빈 출생. 뮌헨 대학에서 공부하였으며 A. 조머펠트의 지도를 받았다. 괴팅겐에서 엠보르네의 조수로 있다가 코펜하겐으로 가서 엔에이치 디버 밑에서 연구하였다. 천구백이십삼 년 함부르크 대학 강사, 천구백이십팔 년 취리히공업대학 교수, 천구백삼십오 년 미국으로 건너가 프린스턴 고등연구소 객원 교수, 뉴저지 대학, 미시간 대학 교수를 역임하였으며 제이 차 세계대전 후 취리히공업대학 교수로 돌아갔다. 상대성 이론을 전개하는 데 공헌하는 한편 양자론의 체계화에 힘썼으며 천구백이십사 년 파울리의 배타 원리를 발견하였다. 이것은 당시 원자구조론에 크게 공헌함과 동시에 전자의 스핀을 해명하는 데 기여하였다. 베타 붕괴의 연구에서는 중성미자의 존재를 제창하였으며 더블유 케이 하이젠베르크와 더불어 장의 양자론의 정식화를 추진하여 그 기초를 확립, 스핀과 통계의 관계를 발견하고 중간자론에서는 강결합 이론을 제출하는 등 이론 물리학에서 크게 공헌했다. 현대 물리학 개척자의 한 사람으로 천구백사십오 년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다. 천구백사십육 년에 미국에 귀화하였다.